제품을 분해하기 위해서는 십자 드라이버, 미니 십자 드라이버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일자 드라이버, 그리고 칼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열을 가해하는 것이 좋은데요. 저는 열을 가하기 없이 그냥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저는 한번 뜯어서 잘 뜯기는데요. 잘 뜯기지 않으시는 분은 드라이기나 이런 걸로 열을 조금 살짝 가하시면 쉽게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두 개의 나사를 제거하면 되는데요. 그리고 제품을 이렇게 싹 당기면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풀어야 되고요. 요것을 풀면 됩니다. 먼저 풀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거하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일단은 이게 배터리가 연결되어 있으면 혹시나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이거를 이렇게 배터리부터 먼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자석이니까요. 자석은 요 나사를 잃어버리지 않게끔 여기다 이렇게 붙여 놓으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나사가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십자 드라이브로 이것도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여기 고무인데요. 고무를 이렇게 넣어서 살짝 들면 쉽게 이렇게 탈거가 됩니다. 요놈도 여기다 이렇게 두고, 여기 기판인데요. 너무 이렇게 세게 기판을 떼면 손상이 있으니까 여기 드라이버로 살살살 해서 밑에 넣어서 먼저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면 큰일 났네요. 일단은 이렇게 떼면 안 됩니다. 이게 빠지면 안 되는데 지금 빠져버렸네. 이쪽 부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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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쓰면 탈거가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살짝 힘을 가해서 벌리면 됩니다. 짜잔. 이렇게 이렇게 분리가 되었습니다. 대부분 제품이 여기 실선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실선이 니코틴이 이렇게 내려와서 침이나 이런 게 내려와서 이게 선에 묻으면 높은 열에 의해서 이 선이 뜨거워졌다가 차가워졌다 하면서 이게 단선이 일어납니다. 단선이 일어나면서 이 제품에 여기에 열을 가지 않기 때문에 빨간색 불이 나오는 건데요.
한번 이것도 한번 제거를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거하는 거는 일단 여기 나사가 여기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의 나사를 먼저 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렇게 빠집니다. 이쪽 부분이 단선이 나서 문제가 있는 거네요. 납땜을 하기 위한 인두기, 그리고 납을 여기 제거하기 위한 이게 뭐죠? 제거 흡입기, 그리고 고정, 잡아주는 고정, 요 세 개를 가지고 한번 납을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 땡땡 옥션에서 산 건데요. 이걸 10초 이상 누르면 안 되는군요. 이걸 누르고 있으면 열이 빨리 이쪽에 전달돼서 엄청난 교열로 인해서 이 납을 녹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인두기에 열이 오를 때까지 좀 기다려 보고요. 이 부분은 다시 이렇게 밀어 넣으니까 잘 들어가네요. 성공. 떨어졌죠? 이 부분이 떨어져서 안 되는 거니까 이 부분을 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곳은 문제 없으니까 이걸 탈거해야 되니까요. 일단은 같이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나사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를 풀어주면 잘 보이나요? 풀어주면 이렇게 쏙 빠집니다. 원래 선이 4개여야 되는데 여기 한 곳이 없는 거죠. 이 안쪽이 떨어져서 없는 겁니다. 그러면 선을 이렇게 당겨내면 이렇게 구멍에 나중에 다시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니까요. 방향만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쪽 방향 이렇게 붙였을 적에 이쪽 방향입니다. 자, 그러면 제품을 보면 잘 보이나요? 잘 보이나요? 돌려볼게요. 자, 이 부분이 떨어져 나갔죠? 이 부분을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약하기 때문에 저번에 붙였었는데 다시 이렇게 납을 붙여서 이렇게 붙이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붙여야 되니까 일단 이 끄름이 있는 것도 살짝 이렇게 긁어서 납이 잘 묻을 수 있게끔 일단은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렇게 작업을 할 거예요. 이렇게 붙이는 작업을 하는데, 여기 잡고 이렇게 하면 화상으로 안 되니까 여기 잡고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거 잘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묻었죠? 납이 이렇게 묻었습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정밀 작업을 해야 됩니다. 조명이 너무 어둡네요. 조명도 어둡고 어두워서 잘 보일지 모르겠으나 성공 됐죠? 일단은 립으로 댕강 잘라버립니다. 자, 그러면 위치를 좀 조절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때 너무 세게 하면 또 단선이 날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됐죠? 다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꽉, 나중에 이쪽도 나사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납땜을 해주면 됩니다. 일단은 일자 드라이버로 이렇게 가이드를 잡은 다음에 납땜을 하면 되니까요. 다시 인두기를 소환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됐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게 빠졌었는데 다시 이렇게 집어넣으니까 잘 들어가네요. 난 또 난리 난 줄 알았는데 일단 뭐 전반적으로 납땜이 잘 되었고요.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붙이면 되고요. 붙일 적에 여기 홈이 있어요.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 보여드릴까요? 여기 홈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홈 두 개에 고정이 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전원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패면 불이 안 들어오겠죠? 짜잔, 불 들어오죠? 초기화가 되는 것 같은, 진동도 옵니다. 자, 그러면 평소대로 한번 3초 동안 3초인가? 눌러보고, 예, 됐습니다. 오, 연기 납니다. 연기. 성공한 거겠죠? 성공했습니다.